다음 주부터 울산에선 전면등교가 실시됩니다. 이 경우 감염 우려가 가장 큰 곳이 화장실과 급식실인데요. 특히 많은 사람이 오랜 시간 머무는 급식실에 대한 우려가 더 큰데요. 급식실 근로자들이 전면등교 준비가 덜 됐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김익현 기잡니다.
급식실 근로자들은 전면등교에 따른 급식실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삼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이 등교 상황에서도 시차 배식과 거리두기로 노동시간과 강도는 코로나 이전보다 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면등교가 실시되면 노동 강도가 한계 상황에 이른다는 겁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울산시 교육청이 전국에서 처음 도입했다고 강조한 급식도우미 예산은 팔월까지만 마련돼 그 이후엔 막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상황에도 이렇게 힘든데 전면등교가 되면 도우미조차 없는 현실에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내겠냐 걱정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시교육청은 급식실 개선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급식실만 도운 급식도우미의 경우 팔월 말까지 운영하고 구월부턴 업무 폭이 넓은 방역도우미가 이 일을 맡아 인력은 물론 근무 시간도 더 늘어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방역이라는 큰 틀로 이제 학교 방역 인력을 추가 확보해서 전체 학교의 인력을 증원해서 지원 예정이고요.
이와 함께 급식 종사자 하루 두 차례 발열 등 건강 상태 체크, 시차 배식과 배식대 거리두기, 급식실 환기 등으로 급식실 감염을 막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마스크 상시 착용과 수시로 손 씻기, 유사시 신속하게 검사받기 등 오 대 예방수칙도 철저히 준수하기로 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와 소독제 등 방역 물품 확보는 물론 학교 방문 코로나 검사도 연장 운영해 전면 등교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